저는 현재 중학생입니다. 그리고 애플워치 울트라 2를 쓰고 있죠. 제가 이 애플워치 울트라를 사게 된 지도 대략 3개월 정도가 지났는데요. 오늘은 그동안의 사용기에 대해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장점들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배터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배터리가 진짜 오래갑니다. 제가 전에 쓰던 애플워치가 시리즈 7이었거든요. 스펙상으로는 최대 18시간이라고 쓰여 있었지만 처음 샀을 때 제 사용 환경에서는 길어봤자 9시간 정도 가더라고요. 거기다가 최근에는 배터리 성능 상태가 막 75%가 돼버려서 4시간 만에 방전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사고 오래오래 쓰자는 마인드로 울트라를 샀는데 와, 진짜 만족합니다. 얘는 충전을 이틀에 한 번 해도 될 정도로 배터리가 오래 가더라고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오전 8시 9분에 완충 상태로 사용을 시작해서 오후 8시 9분까지 총 12시간을 사용했는데도 배터리가 27%밖에 안 닳더라고요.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 대략 44.4시간을 쓸 수 있는 건데 이러면 애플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배터리 타임보다 오래 가는 거예요. 뭐 사용 환경마다 배터리 타임에 대한 부분은 달라지겠지만 저는 어쨌든 진짜 만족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디스플레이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단 요 화면 크기가 커지면서 오는 그 시원함 덕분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밤에 자다가 나와서 물을 마시거나 화장실에 갈 때 애플워치의 손전등 기능을 많이 쓰는 편인데 제가 전에 쓰던 애플워치 시리즈 7에 비해서 화면 밝기가 3배나 올라가니까 체감이 확 되더라고요. 또 얘 밝기가 올라가서 낮에 햇빛이 쨍할 때의 시인성도 매우 좋았습니다. 지금 제가 옆에 차고 있는 시리즈 9이랑 비교해봐도 차이가 제법 나죠? 참고로 이번에 새로 나온 애플워치 시리즈 10의 화면 밝기 자체는 시리즈 9과 동일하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동작 버튼에 대해서 말해보자면 이 버튼 하나 새로 생겼다고 만족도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손전등 기능을 할당해놨는데 이렇게 한번 누르면 켜지고 또 다시 누르면 꺼지고 제어센터로 한번 들어가는 과정이 생략되고 그냥 후딱후딱 할 수 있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장점들이 있다면 단점들도 있겠죠? 이번에는 단점들입니다. 첫 번째 단점은 무게에 대한 부분입니다. 실측을 해보면 전에 쓰던 시리즈 7은 57g, 울트라2는 94g인데 한 1.5배 정도가 차이 나잖아요. 그렇다 보니 이 손목이 좀 아팠습니다. 근데 이 배터리가 오래가다 보니까 이 단점은 상대적으로 좀 묻히는 느낌이더라고요. 또 이게 오래 차고 있다 보면 적응이 되긴 하더라고요. 두 번째 단점은 이 옆으로 튀어나와 있는 사이드 버튼과 디지털 크라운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디자인 자체는 괜찮거든요. 제가 rugged한 거를 좋아하기도 해서 괜찮은데 이게 옆으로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가끔 이게 잘못 눌리더라고요. 손을 이렇게 올리면 손등이 이 부분을 가리잖아요. 지금은 괜찮은데 제가 이 밴드를 살짝 헐렁하게 해놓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끔씩 이 워치가 내려오면 손등에 눌려서 오작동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한 번은 이제 학원 자습실에서 숙제를 하고 있는데 잠깐 이렇게 턱을 괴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손등에 꾹 눌려서 그 긴급구조 요청 있잖아요. 그게 울려버리는. 그래서 엄청 쪽팔렸었는데 그때 이후로 이 긴급구조 요청 단축키를 비활성화 해놓긴 했는데 가끔 시간 보려고 얘를 보면 막 제어센터 들어가 있고 앱 보기 하면 들어가 있고 심하면 애플페이가 떠 있고 좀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미적으로는 좋은데 기능적으로는 좀 별로였습니다. 이건 단점이라기보다는 아쉬운 점인데 이 티타늄 마감이랑 이번에 새로 나온 밀레니즈 루프의 내구성이 좀 의외였습니다. 저는 얘를 구입하면서 얘가 티타늄이니까 되게 견고하고 스크래치도 덜 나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얘를 쓰고 하루 만에 여기 요 부분이 찍히고 요 부분도 카메라로 보일라나? 요 부분에도 잔기스가 생겼고 이건 뭐야? 여기도 찍혔네? 요건 저도 방금 봤어요. 또 요 밀리즈 루프도 보면 요 체결 부위 여기에 스크래치가 이렇게 쫙 생겼고 여기도 찍혔고 요 부분도 색이 좀 벗겨졌고 이런 부분이 좀 의외였습니다. 오히려 체감상 알루미늄보다 상처가 더 많이 생기는 느낌이에요. 내가 예민한 건가? 아니면은 얘가 진짜 불량. 자, 이렇게 애플워치 울트라 2에 대한 개인적인 사용기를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또 이게 제 첫 영상이다 보니까 아래 댓글에다가 피드백들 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